직구랑 변화구랑 변화구 차이가 없다 이거야, 자기는. 인사 한번 해. 안녕? 모자 벗고 인사 안 하나?
안녕하십니까. 천일형, 천일형.
가가지고 아프리카 보면 검색 한번 해봐. 그 정말 이쁘신, 니한테는 거의 이모뻘이지. 이렇게 글러브를 사용해 봤거든요. 근데 솔직히 사용 전에는 이제 글러브 리뷰하는데 오늘 월요일은 대구 상고도 운동 없어. 그래가지고 어 그냥 뭐 겸사겸사 해서 왔어. 오늘 말고 괴롭혀가지고 울리볼까? 어? 말고 한번 괴롭혀봐. 삼십칠 번이거든. 울리면 안 되겠지? 울리지는 않을게. 그 대신에 좀 괴롭혀볼게. 신경 꺼라, 운동해라. 와, 근데 오늘 공 잘 던진다. 어, 코치님, 그 화면 나오는데 괜찮습니까? 아, 괜찮습니까? 선배 운동하는데 몇 개 남았어 물으면 되나? 선배 운동하고 있는데.
방송 필딩이지.
와, 얘 공 좋다.
좋은데.
어.
너무 던지는데.
그러니까.
지우야, 수건 몇 개 남았노? 몇 개 남았어? 아, 가자, 빨리.
끝까지, 끝까지. 스톱하지 말고 던지고 앞으로 간다. 끝까지. 지금 지금도 두 개, 두 개.
얘는 가운데 무빙하고 가야 돼.
많이 직구를 놓고 또 던지면은 테라서 다 뜬다. 이거는 의식적으로 일부러 던져도 돼. 다시 던져. 그러니까 다리를 들다 이 잡아준다고 자꾸 있지 말고. 하나, 둘,
네가 하나 놔주라.
알았지? 와, 공 좋지? 아까 나랑 캐치볼 해준 친구 한번 보자.
주야, 네가 가운데 가 받아주고, 동희야, 담비 좀 벗어주고.
아, 계속 봐. 봐봐요. 후반 던져봐. 공이 휘는지 안 휘는지 여러분들 한번 봐봐. 안 휘어? 후반 던져봐. 휘는지 안 휘는지 한번 봐줘요. 안 휘어? 어, 커브. 그러니까 직구랑 변화구랑 변화구 차이가 없다 이거야, 자기는. 다 직구 같대. 방금은 휘, 휘는 거를 보라 그랬지 스피드를 보라 하더라, 이 바보들아. 아, 애들 커브 이제 코로나 때문에 컵이 개인기 있어가지고 컵 사용 못 해가지고 저쪽에 가서 물 마셔야 돼. 직구랑 변화구랑 속도 차이가 나는데 스피드 차이 안 나던데. 똑같은데. 아, 예, 옆에 있어가지고 말을 못해서 그렇지. 스피드 차이 별로 없던데. 근데 없다고 얘기하면은 상처받잖아, 이거. 그래가지고 온 건데. 중학교 때 여기 들어가가지고 존니 많이 맞았어. 여기 원래 벤치가 하나 있었거든. 벤치에 들어가서 엎드려 그러면 선배들이 엎드려 그러면 존니 많이 맞았지. 자꾸 스트레칭. 다리 힘 주고! 낮은 상태에서, 낮은 상태에서. 요거는 스트레칭 하면서 하체 운동하는 거야.
스무 개라고.
평소에 이런 운동 안 하니까 지금 힘들지?
예?
아, 평소에 이렇게 했어야지. 시범 다리 낮게 있잖아.
스무 개 해봐.
근데 그냥, 그냥 그대로.
벌써. 아, 근데, 씨.
이 그대로 있잖아. 그대로 있어. 또 이래가.
상,
아, 알겠어.
힘이 너무.
형이 지금 다리 알배기 가지고 그렇거든. 이렇게 해서 스트레칭하고. 이거, 이거 한 개 하고 일어나고 한 개 하고 일어나고 아니야.
에이.
이 상태 그대로 해서 쭉,
그래, 그렇게 하라고. 그래야지 공 던질 때도, 씨, 자세가 낮은, 높이 상태에서 공 던지니 잡힐 거 아니야, 그렇게.
알겠어.
내가 왜?
어, 그렇지, 그렇지. 허리가 틀리게. 또 반대로 더 멀리. 더 멀리.
야, 일하냐, 그거 네 명 일로 와.
그렇지. 지금 잘 던져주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빨리 뛰어와.
이게 다, 아, 왜, 뭐, 뭐라 하는 거 아니잖아. 그냥 니 되는 데만큼만 이렇게 가만히 있어보라고. 어, 그까지가 다 안 돼. 니 왜 계속 더 숙이고 있었는데. 아, 있으라, 있으라. 딱딱해 죽네. 이러면 최고의 투수가 될 수 없잖아. 해봐, 해봐. 허리가 보면 이쪽으로 있는. 어, 다르지? 나도 그렇거든. 이게 왜 그러냐면 반대 운동 안 해서 그런 거거든. 이게 나중에는 이쪽으로 허리를 많이 쓰니까 이쪽이 써진다는 늘어난다. 스트레칭이 되고 이쪽은 이완도 되고 축소도 되고 반대 공 던지고 나면 반대 스트레칭.
안 돼, 하라고.
꼭 하고 볼, 볼채도 진짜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해야 돼. 안 그러면 다친다.
어, 맞죠?
다쳐서 그런 거야.
형도 허리 봐봐.
그렇지 말고 할까.
형 허리 보이지? 네. 차이가 확실히 나지? 네. 형 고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그래, 허리를. 반대 운동 하는데도. 어깨 아프고 팔꿈치 아파가지고 야구 못하는 수도 있어도 허리 아파가지고 운동 못하면 얼마나 억울하노. 맞지? 야, 운동 열심히 해라. 운동 열심히 하고 잘하면은 형이 나중에 또 선물 줄 줄 아나. 어? 예. 선, 야구 잘하니까 얼마나 좋노. 어? 인사 한번 해.
안녕하세요.
아니야? 모자 벗고 인사 안 하나?
안녕하십니까. 채능이 형, 채능이 형.
어?
이렇게
역캠 안 본다고? 역캠이 뭔지 어떻게 알아?
그냥 페이스북
역캠이 뭔지 어떻게, 역캠이란 단어를 어떻게 아냐고, 니가.
킴키로 방송하면서 남김
형은 뭔데, 그러면? 형은 무슨 비제이인데?
야구 비지
너는 왜 남캠 아닌데, 그러면? 근데 역캠이란 단어 아는 게 니 지금 맞잖아. 걸렸잖아. 맨날 잠 몇 시에 자? 열 시 반? 열 시 반 이후에 형방에서 채팅 못 치겠네, 이제. 어?
늦으면 열한 시.
어, 열한 시 이후에, 그럼 열한 시 일 분부터는 이제 채팅 못 치겠네? 인사하고, 가서 운동 또 열심히 해. 아, 맞다. 형 아까 전에 얘기했는데 글러브를 안 들고 왔어. 다음에 올 때 글러브 진짜 갖다 줄게. 형 글러브 그, 그 뭐 좋은 건 아니지만은 다음에 꼭 줄게. 가가지고 아프리카 보면 검색 한번 해봐. 그 정말 이쁘신, 니한테는 거의 이모뻘이지. 정말 이쁘신 누나 있거든. 음, 알겠지? 응, 빨리 가. 열심히 하고. 대답, 일로 와.
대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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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답 하나 할라나.
네, 저.
그래. 시청자들 인사해야지.
안녕히 계세요.
음, 가. 아, 먹방 하라고.